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혼돈하고 계시는 목수국과 불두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꽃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목수국처럼 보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불두화를 목수국으로 알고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 불두화는요, 불두화하고 목수국하고 차이점은 일단은 꽃은 비슷하지만 목수국은 잎이 다릅니다. 잎이. 목수국은 깻잎처럼 생겼거든요. 깻잎처럼 생겼고요. 근데 불두화는 이렇게 연잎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예, 불두화인데, 예, 보면 잎이 다르잖아요. 하여튼 깻잎하고는 전혀 달라요. 이게 보면은. 그래서 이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불두화하고 목수국의 차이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